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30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갔다. 요런 상황인가 봐요. 요렇게 되는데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30분 후에 동생이 먼저 출발하고 30분 후에 형이 갔는데 동생은 시속 4km per 시로 가고 형은 자전거로 가고 있는데 속도가 더 빠르겠죠? 16km per 시로 가고 있는데 형이 집을 나선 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느냐. 만난다는 것은 형이 간 거리와 동생이 간 거리가 같아지는 건데 형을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형이 간 거리는 형이 동생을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x라고 해보자. 형이 동생을 만날 때까지, 형이 동생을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x라고 한번 해보면요. 얘는 16x가 되겠고요. 동생은 4, 거리는 이제 속력분의 거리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이제 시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는 지금 시가 기준이니까요. 30분은요. 몇 시가 되는 거예요? 2분의 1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생은 더 먼저 출발했으니까 이게 시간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형이 만날 때 걸린 시간을 X라고 했으면 동생은 그 전에 출발했으니까 2분의 1이 더 많아지는 거죠. 총 걸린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거죠. 일찍 출발했으니까. 자, 먼저 4로 나누겠습니다. 4로 나누면 좌우를 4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없어져서 이쪽으로 가면 3x는 2분의 1. 자, x는 밑으로 내려가니까 6분의 1 시간입니다. 6분의 1 시간은 몇 분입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몇 분 후냐? 분을 물어봤으니까 6분의 1에다가 분으로 고치려면 60을 곱해주면 10분이 되겠다. 즉 6분의 1 시간은 10분하고 동일하니까 답은 10분이 되겠습니다. 잠깐 정지하고 또 풀어보세요. 자, 2번. 둘레가 1800인 호수에다 호수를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해보자. 동그라미 요 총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00m라고 해서 갑은 1분에 160m per 분, 1분에 100 이런 속도를 가는 거고, 을은 1분에 140m per 분 이렇게 돼요. 같은 지점에서 두 사람이 같은 지점에서 반대 방향으로 출발할 때 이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갑이 이쪽으로 출발했다면 이제 을은 이렇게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갑이 속도가 더 빠르니까 한 이쯤에서 만날 것 같은데, 이렇게 돼서 쭉 이 정도 이제 더 많이 갔겠죠? 을보다. 이렇게 돼서 이제 갑이 이렇게 간 거고 을이 된 거야. 그래서 갑이 간 거리와 을이 간 거리가 합쳐져서 총 한 바퀴가 돌아가는 거니까 한 바퀴가 1800이라고 했잖아요. 1800m가 되는 거죠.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시간이 이제 모르니까 x라고 놓는 거야. 160x, 을은 뭐야? 140x가 돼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이 x만큼 걸렸습니다. 800. 자, 요거 해보면 두 개 더 해보면 300x는 1800. 공 두 개 먼저 지워줍시다. 자, 그래서 x는 3으로 나눠주니까 6이 되겠다. 6분 후에 만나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3번 해보자. <clears throat> 이 물을 채우는데 뭐 이런 수도관이 있나봐. A 수도관이 있고 B 수도관이 있는데, 이렇게 B 수도관에서 이제 물을 이렇게 채우나 봐요. 이렇게 물을 채우는데 48분이 걸려. 그래서 A의 능률이 48분의 1이라는 거고요. B의 능률은 64분이 걸린다니까 64분의 1이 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B 수도관으로 36분 동안 물을 채운 뒤, 그러니까 B 수도관 능률로, 이런 능률로 얼만큼? 36분 동안 채운 뒤 모두 열어서 또 채웠대. 그러니까 능률이 더해지는 거지. 얘는 B로만, 여기서 B로만 36분, B로만 36분, 그 다음에 같이 해서 얼마 동안 했는지는 몰라서 다 채웠으니까 마지막은 1 쓰라고 그랬죠. 다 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48하고 3, 64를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아니, 저희 최소공배수 구해보자. 12, 10, 6, 4, 24, 4로 또 4, 3, 12, 4, 4, 16. 그럼 12 곱하기 12 곱하기 16이니까 뭐가 돼야 돼? 6, 22, 72, 12, 최소공배수가 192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48에다가는 뭐를 곱해야 돼? 48에다가는 3을 곱하면 48에다가는 4를 곱하면 되겠네요. 48에다가는 4를 곱하고 64에다가는 3을 곱해서 만들면 되겠어. 그러면 64분의 36. 얘 통분해봐.
얘는 64. 얘에다가 누굴 곱하라고요? 4를 곱해야 된다고 그랬죠? 얘하고 얘를 곱하면 이제 만들어지는 거니까 얘에다가 4를 곱하면 6, 아이고 미안하다. 쏘리. 다시 할게요. 자, 다시. 우리가 지금 192로 되는 거니까 192인데 여기다가는 3을 곱하면 된다고 그랬죠? 3 곱할게요. 그럼 여기다 밑에도 3 곱하고 여기다 3 곱할 거야. 36에다 3 곱하니까 6, 38, 108. 얘는 192에다가 얘에다가는 4를 곱해주고 위아래다가 이렇게 4를 곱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다가는 누굴 곱해요? 3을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7이죠. 4 더하기 3이니까 7, x가 1이야. 자, 이렇게 돼서 191을 다 곱할게요. 108, 7x, 192, 192 왼쪽 오른쪽에다 가로쳐가지고 곱한다고 그랬어요. 192, 192, 192를 다 곱하는 거야. 그래서 7x는 108을 빼보자. 108을 빼주면 여기가 74가 나오겠죠. 74. 아니 84다. 쏘리. 84가 나오겠다. 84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x는 12가 되겠죠. 몇 분? 동시에 채운 물의 시간은 얘는 몇 분이 된다? 12분이 되겠습니다. 12분이 되겠다. 자, 1번부터 8%의 소금물 330 얘에다가 소금을 넣었더니, 소금을 얼마 넣었는지 모르겠어. 소금을 넣었더니 농도는 더 높아졌겠죠. 농도가 12%로 높아졌습니다. 자, 소금의 양은 얼마를 넣었을까? 자, 그러면은 요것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어떻게 나온다고 그랬어? 8하고 330을 곱해서 100으로 나눠주면 얘가 된다고 그랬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330에다가 x가 더해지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요? 얘는 소금물, 여기에다가도 얘는 소금물이고 소금인데요. 소금물에다가도 x를 더해주고 소금에다가도 x가 더해져. 그러니까 여기도 요거의 값이 여기에다가 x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
8 곱하기 330 플러스 x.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얘는 어떻게 나온 거야? 얘하고 얘를 곱해서 똑같아. 얘하고 누굴 곱한다고요? 330 플러스 x를 이 두 개를 곱해서 100으로 나눈 것이 누가 된다? 얘가 되는 거야. 100분의 8 곱하기 330 플러스 x가 되는 거죠. 얘하고 얘를 곱해서 두 개를 곱해서 100으로 나눈 게 얘 밑에 있는 게 된다 이거죠. 농도는 1번과 2번이 3번이 나오면 1번과 2번을 더해서 100으로 나눈 게 3번이다. 얘는 농도 자리고요. 얘는 소금물 자리고요. 얘는 소금 자리죠. 그래서 이렇게 외워주면 좀 편해. 그래서 100을 곱해 볼게요. 100을 곱해 보면 이렇게 나와. 100을 곱해 보는 거야. 이렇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12를 곱해 보자. 좀 산수량이 많네. 33에다가 12를 곱해주면 6, 6, 3, 3. 그러면은 3960 12x는 이게 그냥 합시다. 330에다가 8을 곱해보자. 8, 3, 24, 8, 3, 24, 2640 플러스 100x. 그럼 이쪽으로 가면 뭐야? 해보자. 3960에서 2640을 빼고 100x에다가 이쪽 넘어갈게. 이쪽으로 12x를 빼주면 그럼 얘는 88x가 되겠고 얘는 0, 2, 3, 1, 1320이 되겠다. 자, 그래서 나눠 볼게요. 먼저 4로 나눠 볼까요? 4, 3, 12, 4, 3, 12 이렇게 되고 11로 나눠주면 30, 11로 나눕니다. 11로 나눠주면 30, 11로 나눠주면 2x, x는 그래서 15가 나오겠네. X는 15가 나오겠네요. 한 번에 나눠볼까? 1320을 88로 한 번에 나눠볼까? 10, 88, 4, 2가 돼서 4, 0, 5를 해주면 되나요? 8, 5, 40, 8, 5, 40, 440이네. 딱 한 번에 나눠지네. 여기가 그래서 15가 되겠죠. 정리하시고.
마지막 2번 보자. 12%의 설탕물 300g에 물을 넣었대. 이번엔 소금을 넣지 않고 물을 넣어서요. 농도는 낮아졌겠죠. 낮아진 농도는 2%가 됩니다. 자, 얘를 100, 얘와 얘 곱해서 100으로 나누니까 먼저 100 나누니까 36만 되겠네요. 얘하고 얘를 곱해서 100으로 나누니까 100 먼저 나누면 3만 남잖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300에다가 x가 더해진 거고, 얘는 소금 자리니까 소금에다가는 x를 더하면 안 돼. 그냥 36만 해줘야 돼. 그러니까 2에다가 300 플러스 x를 뭐로 나눠라? 두 개를 곱한 다음에 100으로 나눈 것이 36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요거 먼저 약분해주면 50이죠. 300 플러스 x는 36 곱하기 52 이쪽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36에다가 5만 곱해볼까? 5, 6, 30, 3, 5, 15, 1, 8, 1800이 나오겠다. 1800에다가 300 플러스 x. 그래서 x는 300을 빼주면 1500이라는 물의 양은 1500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답은 1500.